저는 현재 하단에 지금 2개 정도 무늬를 넣었는데요. 원하는 만큼의 무늬를 넣어주시고, 이제 보시면 저희가 이제 이 부분을 떠야 되거든요. 이 부분을 떠야 되는데 저는 이렇게 2개 정도 무늬를 넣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을 떠주기 전에 이 부분을 지금 겉뜨기 방향으로 계속 떠주셔야 되는데, 혹시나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살짝 첫 코는 무조건 겉뜨기 방향으로 빼주세요. 실 팽팽하게 잡아당겨주세요. 첫 번째하고 두 번째만 실을 팽팽하게 잡아당겨 주셔야 옆선이 예쁘게 나오고요. 첫 코 빼고 두 번째부터는 그냥 코 뜰게요. 이렇게 겉뜨기 방향으로 계속 떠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거는 정해진 길이가 있다기보다는 그냥 본인이 원하시는 정도의 길이에 맞춰서 이제 떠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무늬뜨기 2개 하고 한 1cm 정도 떠준 다음에 이렇게 양갈래로 코를 나눠서 이렇게 끝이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홈을 만들어 줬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는 본인들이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겉뜨기로 계속 무늬 끈이가 끝나면 겉뜨기로 계속 바늘을 잡고 떠주시면 됩니다.